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이사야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가 거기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지 예언적으로 보여주시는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도 다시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우리가 생각한 사건과는 좀 다릅니다. 오늘 16절, 17절 말씀을 한번 좀 보면 출애굽 당시 홍해 사건을 묘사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 16절, 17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아멘. 네, 여기서 이제 과거형으로 얘기하죠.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약 바벨론에 잡혀갔어도 이런 과거에 있었던 하나님의 기적들을 구원의 모습들을 보면서 아, 우리도 이런 출애굽 홍해의 기적을 바라보면서 아, 우리도 그렇게 기대하자라고 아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출애굽 기적을 똑같이 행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기존의 기적이 아닌 새로운 기적을 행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새로운 방법으로 일하신다라는 거죠. 우리 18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늘 새롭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매너리즘에 갇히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간의 경험과 이성으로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을 하나님 정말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래 라고 내가 딱 규정하는 것 자체가 벌써 하나님을 가두는 작업이고 제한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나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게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내 수준으로 가두지 마십시오. 여러분, 지난 35년 동안 우리 북성실교회를 인도했는데 또 내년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인도하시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매년 새해마다 또 새로운 날마다 어제의 은혜가 아니라 또 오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새롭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바라보십시오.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창조하시는데 기존의 에덴 동산을 그대로 창조하지는 않으셔. 그 모습들을 회복하시지만 그것보다 더 나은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완전하게 창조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지난 한 해 여러분 하나님을 제한한 것이 있습니까? 무엇이 내가 하나님을 제한하고 있지 않았는지 한번 돌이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 새해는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 행하실 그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좀 내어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이전 일, 옛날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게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홍해를 건너는 일이 예전 일입니다. 이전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전 일, 옛날 일은 또 무엇이 될까요? 지난 한 해 영광스러운 일도 있었겠지만 어떤 분들은 또 실패와 상처가 있지는 않았습니까? 때로는 내가 과거에는 이만큼 잘 나갔는데 하면서 과거의 어떤 성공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나는 안 돼. 역시나 안 돼. 라고 하면서 어떤 과거의 아픔, 이렇게 그 아픔에 머물러 계신 분 안 계십니까? 성공이든 실패든 다 이전 일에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기억을 넘어선 새로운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일을 주님은 새롭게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전 해와 다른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해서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우리 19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늘 새로움으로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 네, 그래서 우리도 새로운 찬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그 기대감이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기대감이 없다, 기대감이 사라졌다, 그러면 믿음이 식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그 기대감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새 일을 행하실 것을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이제 나타낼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타낼 것이라. 영어로 보면 now it springs up 이라고 나옵니다. springs up. 다시 말해서 이제 드러낼 것이다. 샘솟듯이 드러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표면 위로 끌어올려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낼 것이다. 또 다른 의미로는 새싹을 틔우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새싹을 틔워서 새로운 나무를 만들어내듯이 내가 그렇게 할 건데 너 이미 싹이 난 거 못 보니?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미 새싹이 시작됐는데.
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작아서, 처음에는 작아서 눈에 잘 안 보입니다. 처음부터 눈에 확 띄게 그렇게 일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우리 13장 말씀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그리고 마지막 같이 읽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같이 읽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나라는 어떻다고요? 겨자씨와 같고 누룩과 같다라는 거예요. 잘 보이지도 않는 그런 작은 씨앗, 그리고 작은 그 누룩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출발한다라고 오늘 예수님 말씀하고 계세요. 하지만 하나님이 결국 이루신다라는 게 포커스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대나무 말씀드렸죠. 중국에 어떤 대나무 종류가 있다 그러는데 이 나무는 심어놓으면 4년 동안 자라나지가 않는데요. 아니, 3cm 자란대요. 4년 동안 기껏 자란 게 3cm예요. 1년에 1cm도 못 자라나는 거죠. 그런데 5년이 지나면 5년째 되는 해부터는 하루에 30cm씩 자란대요. 쭉쭉쭉쭉 자란다고 합니다. 제가 아직 보지는 못해서, 네. 여러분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laughs> 네, 대나무가 그 4년 동안 3cm 자란 것일까요? 네, 겉으로 보면 그런 거죠. 그런데 알고 보면 실은 땅속 깊이 뿌리를 박는 시간이에요. 뿌리를 내리는 시간입니다. 4년 동안 그렇게 뿌리를 내리다가 5년째 되는 날 쫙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눈에 안 보인다고 도대체 하나님 언제 역사하시는 거예요? 왜 역사를 안 하시고 왜 일을 안 하시는지 우리 막 원망 많이 하셨죠? 그런데 이미 싹이 작게 올라와 있다라는 건 하나님이 지금 행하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싹이 돋았는데도 그걸 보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믿음으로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열왕기상 말씀 한 번 더 봅시다. 열왕기상 18장 말씀입니다. 42절, 43절, 44절인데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그리고 마지막 같이 읽습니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같이 읽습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장면 아시지요? 지금 어떤 장면 이후에 나오는 거죠? 엘리야가 아합의 그 이세벨의 바알과 아세라의 그 선지자 850대 1로 싸우고 승리한 그 직후입니다. 그때는 이제 모든 백성들이 야, 엘리야가 진짜 하나님의 선지자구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래서 엘리야가 한마디만 하면 사람들이 열광을 할 그 시간인데 엘리야가 이제 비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만 해도 되는 그 상황인데 또다시 무릎과 무릎 사이에 얼굴을 넣으면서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은 절대 교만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 싸움을 내가 잘해서 내가 이긴 거야 라고 한 게 아니에요. 뭡니까? 철저히 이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리는 모습으로 겸손과 성실로 하나님께 나갑니다. 여기 7번 기도했다라고 나옵니다. 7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참 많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완전수를 의미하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면 절대 안 일어나고 100번이고 1000번이고 기도할 그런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엘리야의 기도는 될 때까지 하는 기도였습니다. 네, 7번은 정말 완전하게 엎드렸다, 부복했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하나님 그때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약속이 실제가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손바닥만한 구름이 올라옵니다. 엄청난 막 비바람이 막 몰아치는 것을 여러분 기대하실 수도 있는데 기도할 때 손바닥만한 구름이 올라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게 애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구름 꺼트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계속 믿음으로 계속 나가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네, 겨자씨 한 알이 심겨졌는데 왜 안 올라오나? 대나무를 심었는데 왜 4년 동안 3cm밖에 안 자라나? 그렇게 하지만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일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끔 그 얘기 하지요. 주님하고 기도했는데 안 돼. 그리고 더 안 좋은 일이 막 생겨.
교회 가서 목사님 말씀에 막 은혜 받고, 와, 하나님 나에게 기쁨을 주셔서 은혜 충만해서 집에 딱 돌아왔는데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막 사고가 터져. 갑자기 막 일이 안 돼. 그러면 어떻게 돼요? 흔들리거나 아니면 그걸 딛고 일어서게 되는 둘 중에 하나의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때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기도로 나가셔야 됩니다. 원수를 밟으시고, 하나님의 그 축복을 선포하시면서 믿음으로 계속 나가십시오. 그러고 나면 제가 얘기하죠. 뒤돌아보면 오? 됐네 라고 고백할 때가 오는 거예요. 네, 그 순간에는 잘 몰라요. 그러나 그 작은 씨앗만한 그 하나님의 그 손바닥만한 그 구름 갖고 붙잡고 계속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나가면 나중에는 큰 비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작은 손바닥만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 손바닥만한 그런 구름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소망을 가지십시오. 긍정의 태도를 가지십시오. 안 그러면 손바닥만 하다고 겨자씨만 하다고 불평하고 그냥 지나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겨자씨로도 역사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오늘 19절 말씀에 하나님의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광야에는 길이 없어요. 사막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겠다, 이렇게 구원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광야의 길을 만들어서 사막의 강을 만들어서 그들이 다시 돌아올 길을 만들겠다 선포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이게 이렇게 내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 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20절 말씀도 같이 또 봅니다. 우리 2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장차 들짐승. 네, 들짐승들도 다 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존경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물들도 알아요. 뭘요? 네, 여러분의 그 광야에 길을 내시고, 여러분 그 사막에 강을 내시고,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법들을, 구원의 길을 내실 분이라는 걸 들짐승도 다 안대요.
우리 또 알아야 되잖아요. 네, 들짐승도 다 안 되는데 우린 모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알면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물을 하나님이 그 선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21절 마지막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챙겨드리는 게 아니에요. 네. 할 수도 없고요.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그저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으로 이것을 이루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그냥 할 일입니다. 할 건 그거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 일들을 행하실 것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을 칭찬하고 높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찬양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이고 창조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에베소서 1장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영광의 찬송의 존재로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걸 믿고 그냥 우리 존재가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으로, 원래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면 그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네, 내가 억지로 막 찬양하는 게 아니라 내 존재가 바뀌는 게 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집에서는 맨날 티격태격 싸우고 그러지만 나가서 잘하고 칭찬받으면 어때요? 네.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잖아요. 네, 뿌듯하고 기쁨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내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아, 하나님 나를 이런 존재로 만드셨군요 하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원래의 모습을 회복해 나갈 때, 우리 존재가 회복될 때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 찬송, 영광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그 서요리 문답 1번 아시지요? 네, 이렇게 앞에 나옵니다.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들이 한번 대답을 해보시는 겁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네, 아멘이십니까? 아멘. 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이에요. 네, 창조 목적이에요. 자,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지나간 일들에 너무 연연하지 맙시다. 원래 인간은 연약하고 실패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포기하지 않고 또 충성되이 신실하게 바라보면 하나님이 이끄시고 만들어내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계획이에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도록 겸손하게 엎드리고 날마다 신실하게 바라보고 감사 찬양으로 매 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 찬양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기적이 보이게 됩니다. 아, 하나님 나를 3cm 자라나게 하셨구나. 네, 이 3cm가 세상 사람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일들이 곧 벌어질 것입니다. 감사할 때 보지 못했던 이 믿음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싹, 이 새싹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작은 겨자씨와 손바닥만한 이 구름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 찬양함으로 새해에 또 믿음의 역사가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반대로 불신, 불평, 원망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 하실 일들이 보이지 않아요. 왜 이러냐라고 불평하고 원망하면 하나님 하실 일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옆에 사람이 부정적인 얘기를 해도 아, 그러시냐 하고 이렇게 흘려버리고 다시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여러분 그것을 듣고 믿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감사할 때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고 기쁨이 커지게 됨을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날의 과오나 연약함에 포커스를 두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실 것에 대해서 포커스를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오늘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스탑입니다. 네, 멈춤이에요. 과거의 방식과 경험에 하나님을 가두는 것을 멈추십시오. 뭐라고요? 과거의 방식과 경험에 하나님을 가두는 것을 멈추십시오. 그동안 내가 하려고 했던 그 힘을 빼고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죠? See, 네, 바라보시라는 거예요. 네. 이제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것인데, 그런데 내가 생각한 방법대로 잘 안 될 수는 있어요. 내가 생각한 방식대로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주님을 신뢰함으로 엎드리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은 내 계획보다 크시고 선하십니다. 그렇게 바라보면 이미 시작된 겨자씨와 같은 하나님의 싹을 믿음으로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무엇입니까? 싱, 네, 찬양하는 겁니다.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대로 광야의 길을 내실 그 하나님을 미리 찬양하는 겁니다. 미리 감사함으로 찬양하십시오. 자, 세 가지. 첫 번째 뭡니까? 스탑. 네, 내 생각을 멈추시고 내 과거의 경험대로 하나님을 제한하는 거 멈추십시오. 두 번째 무엇입니까? 그 다음에 see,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행하실 것에 대해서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싱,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 높여드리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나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지도에는 길이 없을 수도 있어요. 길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도는 이미 광야에 고속도로가 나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 지도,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그 지도에는 이미 길이 놔져 있어요. 그걸 믿음으로 여러분 보시면서 2025년의 모든 짐들을 좀 내려놓고 또 믿음의 눈을 들어서 새싹을 보듯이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대로 2026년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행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해서 여러분 찬양하는 2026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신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과거의 경험으로 하나님을 재단하거나 제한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여셔서 겨자씨만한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셔서 하나님 그 겨자씨와 그 누룩이 언제 어떻게 그렇게 퍼지고 확장됐는지 생각하지 못할 만큼 하나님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더 많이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새로운 한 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